재밌는 윤 TV.
현윤티비. 오늘은 나눗셈을 해볼 거예요. 10만 나누기 40은 얼마일까요? 자, 40으로 나눌 수 있는 수는 100이니까 100보다 작은 40의 곱셈은 2를 곱하면 80이 나오니까 2를 곱해봐요. 그럼 100에서 80을 빼면 20이 나와요. 문제 풀 때 자릿수를 헷갈리지 않게 잘 맞춰서 써주는 게 중요해요. 위에서 0을 하나 내리고 보면 200이 돼요. 200을 40으로 나누면 40에 5를 곱하면 되겠네요. 짠! 그럼 몫은 2500, 2500이에요. 우와, 쉽죠?
Oh my God! Wow!